읽어주는 교과 넷째 날 10월 12일 수요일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욥기 3장 11에서 13절, 시편 115편 17절, 시편 146편 4절, 그리고 전도서 9장 5절 10절을 읽어보라. 이 성경 구절들을 통해 죽은 자의 상태에 관하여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어떤 성경 주석가들은 이 구절들이 문학적 표현일 뿐 죽은 자의 상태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때로 시가 모호하며 쉽게 오해될 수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 성경절들은 절대 그렇지 않다. 여기서 사용된 언어는 매우 분명하며 사용된 개념들 또한 이 주제에 관한 구약의 전반적인 가르침들과 완전한 조화를 이룬다. 첫째, 욥기 3장에서 욥은 자신에게 닥친 모든 고통으로 인해 자신의 출생을 한탄한다. 극심한 고난의 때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그는 만일 그가 출생의 때에 죽었다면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시편 115편은 죽은 자들이 내려가게 될 적막한 곳을 설명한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곳은 적막한 곳이다. 이 말씀은 믿음 안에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늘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으로는 들리지 않는다. 시편 146편에 의하면 죽음과 함께 개인의 지적 활동도 멈춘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이 구절은 죽음 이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완벽하게 보여준다. 전도서 9장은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무덤 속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다고 덧붙인다. 이 말씀들은 죽은 자들에게 아무런 의식이 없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확인해준다. 죽은 자의 무의식 상태에 관한 성경적 가르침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어떤 혼란도 초래하지 말아야 한다. 첫째, 구원받지 못한 채로 죽은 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영원히 불타는 지옥이나 잠시 머무르는 연옥은 없다. 둘째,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위한 놀라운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사소한 문제에 불과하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죽음이란 잠자는 것이며 한순간의 침묵과 어두움에 불과한 것이다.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으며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이다.
교훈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죽게 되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무의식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잠들어 있게 된다고 분명히 가르친다. 묵상. 죽음을 사소한 문제로 표현한 시대의 소망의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어떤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까? 적용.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너머에 더 위대한 상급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다면 오늘 어떤 삶을 통해 그 약속을 붙잡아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사탄의 속임수를 분별함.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주의하면 누구나 영혼을 파멸시키는 속임수를 분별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하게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라고 선언한다. 무릇 산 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증언보감 1권 96. 세상에 존재하는 죽음 이후의 상태에 관한 수많은 주장과 이해들 가운데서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싶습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